Nothing at all. Nothing at all.
자, 친구들 안녕. 아빠와 오땅입니다. 자, 이거 보세요. 그 매일 출석 보상이 가장 큽니다. 3만 달러 이런 거 받기 쉽지 않아요. 자, 3만 달러 받으려면 낚시하러 배 타고 나가서 가방 풀로 채워서 뭐 한 대여섯 번을 나갔다 와야 될 금액입니다. 자, 지금 레벨이 35죠. 이제 레벨을 5개만 더 업그레이드 하면 여기 갈 수 있습니다. 40, 레벨 40에 갈 수 있는 섬에 갈 수 있죠. 자, 업그레이드를 좀 체크해 볼게요. 이거는 다 됐고, 혹시 더 큰 배들은 얼마나 할까요, 가격이? 이 배도 괜찮은데, 내구도 300, 내구도 250, 내구도 800. 아, 이게 제일 좋네요. 근데, 아, 이 배도 살 수 있네요, 좀 있으면. 자, 근데 일단, 아, 돈을 더 모아 보겠습니다. 창도 샀고 이제 배도 하나 더 사면 될 것 같은데, 여기 배들이 막 둥둥둥둥둥둥 춤을 추고 있습니다. 춤을 추고. 자, 제 배를 소환해 볼게요. 자, 오늘도 레벨을 올려야 되기 때문에, 레벨을 올려야 되기 때문에 열심히 낚시를 하고, 열쇠를 줄 것인지 로블록스가 과연 로블록스 낚시 시뮬레이터에서 줄 건지 안 줄 건지 모르겠습니다. 아, 이거 또 있네요. 아직도 있네요. 아직도. 자, 상어랑 범고래랑 막 섞여 있었죠. 과연 황금 열쇠를 얻었을까? 가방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방 열려라, 짠! 아, 가방을 여는 순간에 또 무슨 상어인지 범고래인지 나타났죠. 오, 범고래 떼예요. 범고래 떼가 왔어요. 떼로 왔어요. 아, 이거 진짜 요거 다 잡으면 왠지 있을 것 같아. 이거 밑에서도 치사하게 이렇게 오면 반칙이야. 이게 물속에 잠수하고 있다가 수직으로 올라오죠. 수직으로 올라왔습니다. 지금 그런 공격 받으면 피하기가 힘들어요. 근데 다행히 피했습니다. 저는 다행히 피했는데 얘네들은 한 번 더 범고래는 공격하면 150씩, 내구도가 150씩 떨어집니다. 자, 두 마리 잡았죠. 지금 두 마리 남았습니다. 두 마리. 자, 요거 다 잡으면 왠지 있을 것 같은데. 자, 다 잡았죠. 자, 이제 동그란 오늘 먹으러 다닐 건데 왠지 가방에 황금 열쇠가 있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자, 근데 없으면 <laughs> 허탈할 것 같습니다. 또 없으면 진짜 뭔가 제한이 있는 거예요. 이렇게 범고래 많이 잡았는데 랜덤으로 준다. 랜덤이라는 뜻이 뭐예요? 그죠? 수학적으로 보면 랜덤, 뭐 뽀글보기란 얘기죠. 근데 랜덤으로 주는데 이렇게 많이 잡았는데 안 준다? 문제가 있는 겁니다. 이건 의도하지 않는 한 이렇게 안 나올 수가 없어요. 그죠? 수학적으로 보면 주지 않으려고 레벨이 낮은 애들은 안 주겠다. 이렇게 의도하지 않는 한 이렇게 범고래를 많이 잡았는데 황금 열쇠가 안 나오는 거는 말도 안 됩니다. 자, 친구들 가방 열어볼게요. 짠! 내려볼게요. 있어요! 오, 받았습니다. 열쇠. 야, 제가 그렇게 수학적으로 <laughs> 얘기를 하고 로블에 전화를 해야 되냐 마냐 막 그랬더니 받았습니다. 자, 요 상어까지 잡고 한번. 아, 또 있네요, 상어가. 자, 지금 아빠, 오땅이 아빠는 소름 끼쳤어요. 팔뚝에 소름이 돋았어요, 닭살이. 왜냐면 그렇게 기다리고 기다렸던 황금 열쇠를 받았거든요. 야, 기분 좋습니다, 황금 열쇠. 자, 요 놈만 잡고 자, 가방을 싹 비워서, 자, 채팅창에 같이 고래 잡으러 갈 친구들이 있는지 좀 조사를 해보고, 자, 모비우드 잡는 장면을 레벨 40이 되기 전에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자, 모비우드 잡는 장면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가방 좀 비울게요. 자, 일단 열쇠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어우, 왜 이렇게 조그매요, 열쇠가? 어우, 되게 조그매요. 열쇠가 요만합니다, 요만해. 그래도 이게 바로 자, 이게 지도에서 보시면 여기 괴수의 영토죠. 괴수의 영토에 가서 모비우드를 부를 수 있는 바로 그 열쇠입니다, 얘가. 자, 우리 집 강아지가 문을 열어달라고 낑낑대서, 자, 문 열어주고 왔습니다. 자, 그럼 일단 캐스터한테 가서 요 열쇠는 팔면 안 됩니다, 친구들. 요 열쇠가 1000달러가 넘을 거예요. 1000달러 이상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게 굉장히 열쇠가 비싼 값어치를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렇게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전부 팔기, 물고기 전부 팔기 하면 얘도 팔아져 버려요. 그러면 그 모비우드를 소환할 수 없겠죠. 자, 요거는 팔지 말고 이거 보세요. 2830달러입니다. 열쇠 하나가 2830달러 대단한 겁니다. 자, 열쇠를 제외하고 모두 팔겠습니다. 빨리 팔고 저는 바로 갑니다. 바로. 아, 창을 더 좋은 걸 사고 가야 되나? 자, 일단은 뭐 창 살 때까지 돈을 모으려면 시간이 또 걸리기 때문에 그냥 바로 가겠습니다. 자, 물 들어온 김에 노젓는다고 뭐 그냥 저기 바로 갑니다. 자, 그리고 친구들 아시겠지만 여기는 풍선을 타고 갈 수 없어요. 괴수의 영토는 오로지 보트만 타고 갈 수 있습니다. 배를 타고 갈 수 있거든요. 자, 선착장으로 가서 친구들한테 먼저 물어봐야 되겠어요. 채팅창에 도와줄 친구들이 있는지. 채팅창에 쳤습니다. 모비우드 잡으러 가실 분 있으세요? 열쇠를 얻어서 모비를 소환하려고 합니다. 자, 뭐 점프 미션하고, 아, 그러면 제가 모비 소환 지금 할게요. 자, 그러면, 자, 모비 소환하러 가겠습니다. 아이고, 물에 왜 빠졌지? <laughs> 자, 보트 소환하기. 보트는 소환했고요. 점프 해보겠습니다. 점프. 보트가 조그마기 때문에 뒤에서 점프가 가능해요. 해볼게요, 친구들.
땀뿌력이 끝내주죠. 네, 다음에 하겠습니다. 바쁘니까. 땀뿌에서 보트 타는 건 다음에 하고. 자, 갑니다. 어디로 가느냐? 자, 지도에서 찍고 가야 돼요. 괴수의 영토. 자, 괴수의 영토를 찍고 화살표 방향으로 가면 됩니다. 가는 동안 낚시하면서 한번 친구들. 저기 보이네요. 괴수의 영토. 그죠? 보이죠? 괴수의 영토에서 모비우드를 소환한 다음에 저는 여기 보이는 바위 위로 올라가서 모비를 잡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얼마나 걸릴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잡아볼게요. 접속한 친구들이 그 고수들이 좀 있어야 되는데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고래가 사람을 삼키거든요. 저를 삼켜버릴지도 몰라요. 삼켜도 뱃속에서 계속 공격할 수 있다는 거 친구들 꿀팁입니다. 꿀팁. 그리고 상어는 사람을 공격하면 사람이 죽잖아요. 근데 모비우드는 사람을 죽이지 못합니다. 죽이지 못해요. 그냥 멀리 날려보냅니다. 그래서 막 여기서 싸우고 있는데 고래한테 한 대 맞으면 저 잭스랑까지 날아갑니다. 날아가지만 죽지는 않아요. 그리고 모비를 소환한 사람이 log off 하지 않는 한 모비는 계속 나타납니다. 사라지지 않아요. 죽을 때까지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끝까지 싸우면 결국은 잡을 수 있어요. 자, 여기가 바로 친구들은 처음 봤을 수도 있어요. 여기가 바로 괴물자치구라고 불리는, 자, 다 왔죠? 괴수의 영토입니다. 자, 모비 소환합니다. 열쇠가 있는 관계로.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섬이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는데 선착장에서 올라오자마자 비밀의 동굴이 있어요. 비밀의 동굴. 여기죠, 바로. 여기에요. 자, 2만 누르면 열리는데 그냥 열지 말고, 자, 우리 보너스 상자가 이 위에 있거든요. 보너스 상자에서 자, 보석이 나올지 200달러가 나올지. 자, 200달러를 받았습니다. 200달러를 받았고 볼륨을 좀 올리고요. 그리고 녹화가 잘 되고 있는지 보고요. 녹화 잘 되고 있죠. 자, 200달러를 먹고 내려가서 바로 누르겠습니다. 열렸습니다. 친구들 열렸어요. 들어오세요. 자, 모비 소환합니다. 소환! 아, 소리 들리죠? 소리 들리죠? 소환했습니다. 이제. 자, 그럼 어디로 가야 되냐? 저는 모비우드는 덩치가 크고 에너지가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절대 배 타고는 싸움이 안 됩니다. 배 타면 거의 다 대부분 져요. 그리고 배가 한번 공격을 받으면 내구도도 한 300에서 400이 달면서 뭐랄까요? 물속으로, 공중에서 물속으로 막 처박혀요. 그래서 거의 뭐 거기 그 승산이 없습니다. 자, 이거 조심해야 됩니다. 모비우드 지금 만나면 안 돼요. 모비우드.
저기 있죠? 저기 있습니다, 지금. 자, 일단 창으로 한번 공격해놓고. 자, 모비우드가 올 때를 기다려야 돼요. 자, 핸들 풀렸죠. 또 핸들 풀렸습니다. 자, 안전지대로 가서. 근데 모비우드를 같이 공격해줄 친구들이 없네요. 지금 고수들이 많이 없습니다. 굉장히 열악한 환경에서 싸워야 될 수도 있어요. 그래도 친구들한테 보여주고 싶은 마음에 왔습니다. 자, 가볼게요. 자, 바위로 올라가서 모비우드가 어디서 나타날지 한번, 저기 보일까요? 아, 여기 있네요. 자, 공격합니다. 창으로. 한 방이라도 맞히면, 적중이라고 한 방이라도 나오면 저 고래가 죽었을 때 노란 원을 볼 수 있어요. 노란 원을 먹을 수 있어요. 자, 친구들이 하나씩 모이고 있죠. 원래 모비우드가 출몰을 하면 친구들이 뭐 나 고래 잡을 거야 얘기 안 해도 다 알아서 모입니다. 자, 적중했죠. 이제 적중했기 때문에 모비우드는 이제 내 겁니다. 누가 죽이든지 간에 노란 원이 나옵니다. 노란 원에 이빨도 나오고 여러 가지가 나와요. 자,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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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제가 로그아웃만 하지 않으면 이 모비우드는 사라지지 않습니다. 자, 배를 먼저 공격하죠. 모비우드는 항상 배를 먼저 공격합니다. 보트한테 엄청 강합니다. 자, 저기 레벨이 높은 친구가 왔어요. 레벨 280인 친구가 왔어요. 오, 대단합니다. 레벨 280이면 대단한 거예요. 100도 되기 힘든데 280 대단한 겁니다. 야, 이 친구가 엄청 좋은 창을 갖고 있어요. 이 친구가 모비우드 잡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친구들. 자, 이게 물속에 있는 겁니다. 이렇게 물 밖으로 드러나지 않고 이렇게 모양이 드러나지 않을 때는 물속에 있는 거예요. 물속에. 어디서 솟구쳐 오를지 모릅니다. 자, 이쪽으로 솟구쳐 올랐죠. 아주 유유자적하게 헤엄치고 있습니다. 모비우드. 자, 친구들이 더 많이 와줘서 같이 싸워야 되는데 아직은 많이 안 오고 있어요. 접속한 친구들이 많이 없는 것 같아요. 다 저녁 먹으러 갔나 이 친구들. 자, 어디서 또 솟구쳐 오를지 모르겠습니다. 자, 끈질기게 공격하면 이깁니다. 결국 모비는 사라지지 않습니다. 주변을 맴돌게 돼 있어요. 낚시 총수. 야, 280이면 낚시 총수가 되는군요. 자, 멀리 갔죠 지금. 언젠간 돌아옵니다. 인내를 가지고 기다려야 됩니다, 친구들. 가서 안 오고 있죠. 모비가 쉬고 있나 봅니다. 제가 보트 타고 오란 얘기일 수도 있어요. 보트 타고 와라. 이런 메시지일 수도 있는데 결국은 옵니다. 이쪽으로. 안 올 수가 없어요. 에너지가 많이 달았네요. 이 친구가 지금 쓰는 창이 굉장히 비싼 창이에요. 굉장히 비싸고 좋은 창이라서. 자, 저 멀리서 놀고 있죠 지금. 고래가 아주 뭐 여기저기 헤엄쳐 다니고 난립니다. 근데 저렇게 여기저기 헤엄쳐 다니면 친구들이 보고 유저들이 보고 또 오게 됩니다.
자, 어디 갔죠? 야, 낚시 총수. 야, 대단합니다, 이 친구. 아, 보트 타고 또 데리러 가나요? 이 친구가 유인하러 가나요? 가죠, 이 친구가. 네, 저 친구가 가서 또 유인해 옵니다. 이렇게 고수들이 있으면 모비우드가 안 나타나면 유인하러 가요. 저 보트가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공격당하지 않습니다. 자, <laughs> 공격당했나? 요, 어떻게 됐을까요? 모비우드 오고 있죠. 자, 적중했습니다. 어디로 올까요? 자, 저희 물속에 있는 겁니다. 지금 물속에 있는 거예요, 얘가. 자, 이쪽에 꼬리 보였죠? 자, 나올 때가 됐습니다. 이제 숨 쉬러. 나왔네요. 이때 공격하는 겁니다. 나왔을 때 머리통이죠. 또 도망갔네. 야, 저쪽으로 도망갔어요. 자, 다가오고 있습니다. 또 어디로 나올지 모릅니다, 얘가. 아, 저 또 배를 공격하러 가나요? 보트를. 또 도망가나요? 또 사라졌습니다. 자, 여기 또 숨어있네요, 이놈 자식. 자, 멀리 있으면 조금 높이, 창을 높이 조준해서 던지면 됩니다. 그러면 또 맞아요. 시간과의 싸움입니다. 모비우드 잡는 것은 친구들이 많이 와줬으면 좋았을 텐데 지금 친구가 한 명뿐이 안 왔어요. 아, 자, 또 오고 있죠. 오고 있습니다, 여기. 여기 있네요, 여기. 자, 계속 공격을 해서 자극을 줘서 이쪽으로 유인해야 됩니다. 아, 적중이죠. 자, 여기로 계속 던지면 됩니다. 아, 또 어디로 수영을 갔어, 이놈 자식 모비우드. 여기 있네요. 이제 더 이쪽으로 가 숨어있네요. 자, 여기 계속 뭐하고 있을까요, 얘가?
에너지가 반이나 달았네요. 반이나 달았어요, 벌써. 야, 이거 이 친구 창이 엄청난 겁니다. 저 모비우드가 에너지가 엄청 길거든요. 근데 어떻게 이렇게 벌써 모비우드가 에너지가 반 이상 달았어요. 이 친구 혼자 공격하고 있거든요, 지금. 저랑 둘뿐이 없어요. 이 친구가 계속 맞히고 있는 겁니다, 지금. 정확하게. 포지션을 잡아가지고 계속 공격하는 거예요. 야, 창이 진짜 좋은 건가 봅니다. 이 친구 창이. 그냥 얘 물속에서 그냥 에너지 달아서 죽을 수도 있습니다. 이러면 굉장히 재미없게 모비우드를 잡는 모습을 친구들한테 보여주게 되는 건데요. 왜 안 움직일까요, 제가? 왜 움직이지도 않고 이러는지. 서버가 끊겼나? 서버가 끊겼을까요? 왜 움직이지도 않고 가만히 있을까요? 에너지가 거의 다 달았어요. 이 친구 계속 레벨업 합니다, 지금. 얼마나 고래를 많이 맞췄으면 레벨업을 계속할까요? 왜 내 창에는 안 맞는 거야, 도대체? 내 창에는 안 맞고 이러다 모비우드 끝장나겠습니다. 그냥 에너지가 거의 없어요. 여기 보시면 에너지 얼마 없죠. 자, 에너지 거의 다 달아서 모비우드 죽을 것 같은데요. 죽은 거 아닌가 모르겠습니다.
저 보트가.
레벨이 282야, 얘가. 죽었습니다. 이 모비우드 비명소리거든요, 이게. 저기 있죠? 아, 부들부들 떨고 있습니다, 지금. 자, 이제 저기 춤추는 것 같은데 죽은 거예요. 걔가 죽기 전에 꼭 비명을 지르거든요. 자, 그러면 노란 원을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근데 아, 저 고수 친구 때문에 진짜 저는 그냥 거저 잡았네요. 한 것도 없이. 자, 여기 있네요. 자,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 있죠. 자, 친구 먹었고, 자, 고래를 잡았습니다. 친구들 볼까요? 근데 진짜 뭐 거저예요. 저는 거저 먹게 됐는데, 아, 왜 이렇게 도는 거야, 이거? 자, 이거 볼까요? 엄청 크죠? 고래 머리입니다. 고래 머리. 고래 머리고, 자, 원을 두 개 받았으니까 또 하나는 뭐가 잡혔을지 볼까요? 고래 머리 두 개 잡았네요. 고래 헤드를 두 개나 잡았습니다. 자, 이겁니다, 친구들. 이걸 보여주고 싶었어요, 친구들한테. 자, 그러면 다시, 자, 얘는 집어넣고 레벨 40을 만들기 위해서 본연의 낚시를 하러 가볼게요. 자, 핸들 또 돌아갔죠.